일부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 중년의 깊은 한숨과 불안감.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로 인해 대출받아 아파트를 장만한 중년들의 잠 못 이루는 고민이라는 소식에 마음이 묵직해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과연 우리 집값이 오를까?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과 함께 규제 변화라는 단어가 가져다주는 불확실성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할 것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내 집 마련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겨우 한숨 돌릴 만한 시기에 찾아온 이 낯선 그림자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감과 무력감을 안겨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내 집 마련이 꿈이었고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장만하는 것이 성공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서 점차 줄어드는 수입과 함께 과연 이 대출을 갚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어쩌지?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우리 중년들에게 큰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주변에서 누구는 규제 때문에 집값이 떨어져서 큰 손해를 봤다더라, 누구는 정책 변화를 잘 활용해서 큰 이득을 봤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들리면 나 역시 같은 처지에 놓일까 봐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주택 문제는 단순히 사는 곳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독립적인 삶과 존엄성, 그리고 가족의 삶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궁금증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의 배경과 그에 따른 위험성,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해야 할지 6부에 걸쳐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왜 우리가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를 깊은 한숨과 불안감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의 주택 가치와 대출 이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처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에 귀 기울이는 노력이 있다면 이 깊은 한숨과 불안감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2부 정부 정책 변화, 왜 중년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가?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단순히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왜 우리 중년들에게 정부 정책 변화가 이토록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지 그 원인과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불필요한 오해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가 중년에게 고민을 안겨주는 주요 원인. 첫째, 정보 부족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카더라, 통신에 의존하거나 전문가의 의견을 무시하고 막연한 기대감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행동입니다. 둘째, 미래 예측의 어려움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미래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우리는 앞으로의 정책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하기 어렵고 집값과 이자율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계획을 세우는 데 큰 어려움을 줍니다. 셋째, 경제적 압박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의 대출 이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 인상, 대출 규제 강화 등 다양한 정책은 우리에게 큰 경제적 압박을 줍니다. 특히 퇴직 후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늘어나는 이자 부담은 우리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넷째, 삶의 질 저하입니다. 늘어나는 대출 이자와 집값 하락은 우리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이자를 갚기 위해 생활비를 줄여야 하고 여행, 취미생활 등 우리의 행복을 위한 활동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다섯째, 부동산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부동산은 어렵다고 생각하며 부동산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에게 과연 나는 부동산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처럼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단순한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 습관, 그리고 사회적 불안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금융 습관을 되돌아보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부에서는 우리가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위험성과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3부 정부 정책 변화, 보이지 않는 사회적 메시지와 깨달음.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단순히 개인의 부동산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는 현상입니다. 정부가 너무하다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가 우리에게 주는 주요 사회적 메시지.
첫째, 금융교육의 중요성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금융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대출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많은 중년들이 금융 지식 부족으로 인해 정부 정책 변화에 대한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금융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둘째, 노후 대비의 필요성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에게 큰 경제적 압박을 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퇴직 후 수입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늘어나는 대출이자 부담은 우리에게 큰 압박을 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노후 대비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셋째, 주택시장의 현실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주택시장의 현실을 반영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 사회는 안정적인 주택시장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주택시장의 불확실성은 우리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넷째, 삶의 가치관 변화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정부의 역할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정부가 국민의 삶을 위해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정부는 국민의 삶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정부의 역할은 단순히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보호하고 주거 안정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단순한 부동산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정부가 너무하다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메시지를 통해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4부 정부 정책 변화의 함정, 중년의 삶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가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은 아닙니다.
규제 완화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함정을 놓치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부동산 사기와 재산 상실이라는 함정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가 초래하는 주요 위험성. 첫째, 부동산 사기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기대감은 부동산 사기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 아파트를 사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정부 정책 때문에 집값이 폭등할 것이라는 허위 정보에 속아 투자를 했다가 소중한 자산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둘째, 재산 상실의 위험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로 인해 집값이 하락하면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잃게 됩니다. 또한 대출 이자 부담이 늘어나면 우리의 삶이 파탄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셋째, 세금 폭탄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로 인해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면 양도소득세, 재산세 등 다양한 세금이 부과됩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경제적 압박을 줍니다. 특히 부동산을 장기간 보유한 사람들은 막대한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넷째, 간병 부담과 가족의 삶 잠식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로 인한 투자 실패로 우리의 삶이 파탄으로 치닫게 되면 가족들에게 큰 간병 부담과 경제적 압박을 안겨줍니다. 이는 자녀들의 교육, 결혼 등 다양한 삶의 계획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나의 대출은 가족 모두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다섯째, 정신적 고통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기대감과 불안감은 우리에게 큰 정신적 고통을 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은 부동산 사기와 재산 상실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대처는 정확한 분석과 현명한 선택만으로 충분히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한 현명한 대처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5부 정부 정책 변화, 중년의 지혜로운 대처와 관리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라는 조용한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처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부동산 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1. 정확한 정보 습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습득해야 합니다. 정부기관, 전문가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정보를 얻고 정책의 내용, 영향, 시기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투자를 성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대처는 법적, 세무적으로 복잡한 문제가 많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부동산 전문가, 세무사, 변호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3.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세요. 부동산 투자는 장기간이 소요되는 문제입니다. 단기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4. 세금 납부는 의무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로 인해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면 양도소득세, 재산세 등 다양한 세금이 부과됩니다. 세금은 우리의 삶을 지키는 데 필요한 중요한 재원이므로 정기적으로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 다양한 금융상품을 고려하세요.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대처는 금융상품과 관련이 깊습니다. 변동금리 대출, 고정금리 대출, 정책 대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고려하여 우리의 삶의 가치와 일치하는 금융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6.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지킴이 전략들을 통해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의 위험성을 막고 안정적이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투자 관리 문제를 넘어 중년의 지혜로운 노후 대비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6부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질병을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1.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건강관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2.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아프다고 해서 집에만 머물러 있지 마세요. 지역 사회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3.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나의 투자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나는 괜찮다고 숨기기보다는 요즘 부동산 문제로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아픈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헤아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4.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삶, 작은 행복 찾기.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정부 정책과 규제 변화에 대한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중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함께 시작해 봅시다.